여러분은 부모님이 집에서 갑자기 돌아가신다면 가장 먼저 어디에 연락하실 건가요? 전혀 아는 내용이 없다면 여러분은 부모님의 마지막을 아직 대비하지 못하고 계신 겁니다. 병원에서 소천하시면 의료진이 절차를 도와주지만 집에서 돌아가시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부모님의 장례 절차가 고통스럽게 꼬여버립니다. 저는 25년간 어르신들의 마지막 길을 함께해온 장례지도사 임철우입니다. 63세 박성희 님은 아무 생각 없이 장례식장부터 연락했다가 사망진단서가 없어 장례가 이틀이나 지연됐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거실에 그대로 계셨고 자녀들은 죄책감과 충격 속에 큰 상처가 남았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내용을 끝까지 듣고 숙지하시면 부모님의 마지막을 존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정확한 순서와 많은 가족들이 공통적으로 실수하는 치명적인 행동들, 이 두 가지를 빠르게 정리해 드립니다. 단 20분만 투자하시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겪으셨던 일이나 실수했던 상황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부모님이 숨을 거두신 걸 발견하셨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119에 정확하게 신고하는 겁니다. 여기서 정확하게라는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당황한 나머지 아버지가 쓰러졌어요. 어머니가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표현은 응급 상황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면 구급대원이 도착해서 심폐소생술을 시도하게 됩니다. 소방청 통계를 보면 가정 내 사망 신고의 40%가 이렇게 응급 상황으로 잘못 분류돼서 불필요한 심폐소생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85세 윤영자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당황한 손자분이 할머니가 쓰러졌다고 신고하는 바람에 구급대원이 40분 넘게 심폐소생을 했습니다. 결국 평온하게 주무시듯 돌아가셨던 어머님의 모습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죠. 가족들은 그 모습을 보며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신고할 때는 이렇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숨을 쉬지 않고 주무시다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전달하시면 구급대원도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신고 문장을 미리 메모장에 적은 후에 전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인의 나이, 성별, 마지막으로 의식이 있었던 시점까지 함께 전달하시면 더욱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신고하기 전에 절대로 시신을 움직이거나 옷을 갈아입히면 안 됩니다. 이불을 덮어드리고 싶은 마음, 깨끗하게 정돈해 드리고 싶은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현장을 그대로 보존하는 게 나중에 모든 절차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이런 때가 갑자기 찾아오면 기억도 잘 안 나고 당황하기 쉬우니 지금 꼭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아셨죠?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올바르게 대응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구급대원은 현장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연명치료 거부 의사를 확인합니다. 이때 가족들 사이에서 의사 결정이 통일되어 있지 않으면 큰 혼란이 생깁니다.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고령자의 65%는 무리한 심폐소생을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미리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다면 그 순간에 서로 다른 의견이 충돌하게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68세 박지연님 가족은 이 문제로 구급대원과 30분 넘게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한 분은 끝까지 해봐야 한다고 하셨고 다른 분은 편안히 보내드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시간만 지체되고 가족 간 골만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미리 가족회의를 통해 부모님의 뜻을 확인하고 대표 한 분이 중심을 잡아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급대원에게는 약봉지와 최근 3개월 동안의 진료 기록, 주치의 연락처를 준비해서 전달하시면 됩니다. 이런 자료가 있으면 사망 원인 확인이 훨씬 빨라집니다. 만약 가족 간 언쟁이 발생하면 절차가 지연되고 그 시간 동안 고인은 그대로 계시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가족 의견이 엇갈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미리 역할을 정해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사망진단서를 발급받는 겁니다. 사망진단서는 장례식장 예약, 화장 신청, 보험 청구, 상속 절차 모두의 필수입니다. 공식 자료를 보면 원본 미비로 장례 일정이 지연되는 사례가 20% 이상 발생한다고 합니다. 70세 김상호님 가족은 사망진단서 복사본으로 제출했다가 보험 청구가 반려되는 바람에 모든 서류를 다시 준비해야 했습니다. 사망진단서는 반드시 원본으로 5부 이상 요청하셔야 합니다. 장례식장용, 화장용, 사망신고용, 보험용, 그리고 예비용까지 넉넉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망 원인이 명확히 자연사로 기재되어야 나중에 행정 절차가 간소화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사망진단서 원본이 몇 부 필요한지 알고 계셨나요? 이것만 알아도 나중에 다시 발급받으러 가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화장장과 장례식장을 예약하는 겁니다. 여기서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식장을 먼저 예약하고 화장 일정을 나중에 잡으려고 하시는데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순서입니다. 화장 일정을 먼저 확정하고 그 일정에 맞춰 빈소를 예약하셔야 합니다. 서울시립승화원 통계를 보면 서울 지역 화장 예약은 평균 3일에서 5일 정도 대기하고 주말에는 일주일 이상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75세 김정자님 가족은 빈소를 먼저 잡았다가 화장이 늦어지는 바람에 장례식장 연장 비용이 2배로 늘어났습니다. 빈소 하루 연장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화장장은 여러 곳에 동시 신청하시고 취소 대기까지 등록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평일 오전 시간대를 활용하시면 비교적 빨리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장례식장보다 중소형 장례식장을 이용하시면 비용을 30%에서 50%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품질은 크게 차이나지 않으면서 비용 부담은 확 줄어듭니다. 혹시 여러분은 화장 일정을 먼저 잡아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순서만 바꿔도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돌아가신 당일의 절차입니다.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미리 가족들과 함께 결정해 두어야 할 것들입니다. 이걸 미리 준비해 두지 않으면 장례를 치르는 정신없는 상황에서 가족끼리 크게 다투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가장 중요한 준비는 부모님을 어디에 모실 것인지를 미리 결정해 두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장례를 치르는 그 순간에는 가족 모두가 슬픔과 피로에 지쳐 있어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급하게 결정하다 보면 나중에 평생 후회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정말 다양합니다. 전통적인 묘지도 있고 자연 속에서 편안히 쉬시는 수목장도 있고 실내 추모관에 모시는 방법도 있고 화장 후 바다나 산에 뿌리는 자연장도 있습니다. 한국장례문화진흥원 자료를 보면 최근 5년간 수목장과 추모관 이용률이 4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전통 묘지는 관리 부담과 비용 때문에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제가 만난 67세 이순옥님 가족은 어머니 장례 때 이 문제로 3일 내내 다투셨습니다. 큰아들은 선산에 모셔야 한다고 했고 작은 아들은 수목장이 좋겠다고 했고 딸은 추모관이 관리하기 편하다고 했습니다. 결국 지친 상태에서 급하게 결정한 곳은 팜플렛에 나온 비싼 추모관이었는데 나중에 계산해 보니 관리비가 20년간 3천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가족들은 지금도 그때 결정을 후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온 가족이 모여서 이 이야기를 꼭 나눠 보셔야 합니다. 부모님의 뜻이 가장 중요하니까 먼저 여쭤보시고 자녀들 의견도 모두 들어보시고 각 방법의 장단점과 비용을 꼼꼼히 비교해 보세요. 묘지는 관리가 힘들지만 전통을 지킬 수 있고 수목장은 자연 친화적이지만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고 추모관은 편리하지만 비용이 계속 들어갑니다. 실제로 각 장소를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은 수목장이나 추모관에서 사전 견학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합니다. 직접 가보시면 분위기도 느껴보고 관리 상태도 확인하고 비용도 구체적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해두면 막상 그 순간이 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부모님 뜻대로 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하신 내용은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세요. 부모님의 희망사항, 가족 회의 결과, 선택한 장소와 연락처, 대략적인 비용까지 정리해서 평안 상자에 함께 넣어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형제 자매 간의 말이 달라지는 일도 없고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족들과 이런 대화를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 안 하셨다면 이번 주말에 가족 모임 자리에서 한번 꺼내보세요. 처음엔 조금 불편하고 어색할 수 있지만 이 대화 하나가 나중에 가족의 평화를 지켜줍니다. 부모님도 자녀들이 미리 준비하는 모습을 보시면 오히려 안심하십니다. 이렇게 5단계를 모두 지키면 당황하지 않고 부모님을 가장 존엄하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119 신고부터 사망진단서 발급, 화장 예약, 그리고 사전 준비까지 이 흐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순서를 완벽하게 알아도 실수를 하면 모든 게 엉망이 됩니다. 이제 반대로 많은 가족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가장 먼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시신을 옮기거나 옷을 갈아입히는 겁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깨끗하게 정돈해 드리고 싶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혀 드리고 싶은 게 자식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건 현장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찰이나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에 현장을 바꾸면 타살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려워서 경찰 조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이 조금이라도 변경되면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를 시작합니다. 가족들은 선의로 한 행동인데 오히려 의심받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물컵, 약봉지, 안경 같은 주변 물건도 그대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고인의 곁에 조용히 머물며 15분 정도 작별 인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정리를 시작하지 않으셨나요? 마음은 이해하지만 절차상 꼭 참으셔야 합니다. 이 15분의 기다림이 나중에 모든 걸 순조롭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청소나 주변 정리입니다. 경찰이 확인하기 전에 현장을 정리하면 조사 절차가 훨씬 복잡해집니다. 청소기를 돌리거나 환기를 시키거나 이불을 교체하는 행동 모두 삼가셔야 합니다. 119 출동 후 안내에 따라 움직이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제가 현장에 가보면 가족들이 이미 방을 깨끗이 치워 놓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선의로 하신 건데 오히려 절차를 복잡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 현장 보존이 중요한지 이해하시고 손을 대지 않으시는 게 부모님을 위한 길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부정확한 신고 표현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쓰러졌다는 말 한마디가 응급 출동을 유발하고 심폐소생으로 이어집니다. 주무시다 편안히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전달하셔야 구급대원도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신고 문장을 가족 단톡방에 미리 공유해 두시면 누가 신고하더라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신고 문장을 미리 준비해 두셨나요? 단 한 문장이지만 이게 부모님의 마지막 모습을 지켜드리는 열쇠가 됩니다. 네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상조회사나 장례식장에 먼저 연락하는 겁니다. 사망진단서가 없으면 장례 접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당황한 나머지 상조회사부터 부릅니다. 상조회사 직원이 와도 사망진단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장례식장 예약도 화장 일정 확정 이후에 하셔야 합니다. 순서를 바꾸면 비용만 늘어나고 일정만 꼬입니다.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은 후에 상조회사에 연락하시고 화장 일정을 먼저 잡으신 다음에 빈소를 예약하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불필요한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상조회사에 먼저 연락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행동은 가족 간 감정 충돌입니다. 슬픔 속에서 상속 문제, 절차 문제, 장례 방식 문제로 의견이 엇갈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누가 비용을 부담할 것인지, 어디서 장례를 치를 것인지, 화장을 할 것인지, 매장을 할 것인지 이런 문제들로 다투다 보면 정작 고인을 위한 시간은 사라집니다.
대표 한 명을 정해서 모든 연락을 일원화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역할 분담을 미리 협의하고 누가 어떤 순서로 연락할지 메모해 두세요. 감정이 격해지기 전에 냉정하게 역할을 나누면 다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누가 중심을 잡을지 정해 두셨나요? 미리 대화를 나눠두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큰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화목하게 부모님을 보내드리는 게 가장 큰 효도입니다. 이렇게 5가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살펴봤습니다. 시신을 옮기지 않고 현장을 정리하지 않고 정확하게 신고하고 순서를 지키고 가족이 화합하는 것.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큰 실수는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모든 내용을 잊지 않으시도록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을 평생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지켜야 할 정확한 순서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119에 정확하게 신고하고 구급대원에게 올바르게 대응하고 사망진단서를 원본으로 여러 부 발급받고 화장 일정을 먼저 확정한 다음 빈소를 예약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어디에 모실지 가족들과 미리 의논해 두는 것. 이 순서만 지키면 혼란 없이 부모님을 존엄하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신을 함부로 옮기거나 현장을 서둘러 정리하거나 부정확하게 신고하거나 장례식장에 먼저 연락하거나 가족끼리 감정 싸움을 하면 절차가 지연되고 비용이 늘어나고 평생 후회가 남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장례가 며칠씩 지연되고 가족 간 골이 깊어지고 불필요한 비용이 두 배로 늘어나고 고인을 편안히 보내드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평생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모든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가족이 화목하게 마지막을 함께하고 비용 부담도 줄어들고 무엇보다 부모님을 가장 존엄하게 평안하게 보내드렸다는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큽니다. 단 몇 가지 순서와 주의사항만 알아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절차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준비입니다. 아무리 절차를 완벽하게 알아도 마지막 순간에 부모님께 전하지 못한 말이 있으면 평생 후회로 남습니다. 반대로 마지막 순간에 부모님 곁에서 전하는 단 한마디 감사 인사가 평생의 슬픔을 위로로 바꿔줍니다. 단 15분의 작별 시간이 그분의 평안을 지켜주고 여러분의 마음도 지켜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바로 이겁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가족과 함께 평안 상자를 만들어 보세요. 평안 상자 안에는 부모님이 드시는 약봉지 목록, 주치 연락처, 도장과 통장이 어디에 있는지, 장례는 어떻게 치르고 싶으신지, 어디에 모시길 원하시는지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넣어두는 겁니다. 평안 상자에는 꼭 이런 것들을 담아두세요. 부모님 건강보험증 사본, 최근 3개월 진료 기록, 복용 중인 약 목록, 주치 이름과 연락처, 은행 통장과 도장 위치, 보험증서 보관 장소, 부모님이 원하시는 장례 방식, 안치 희망 장소, 그리고 가족 연락망까지요. 이 자료들을 한 곳에 모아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평안 상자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서류 보관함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족 단톡방에는 119 신고 문장을 공유해 두세요. 주무시다 편안히 돌아가셨습니다. 이 한 문장만 미리 준비해 두셔도 됩니다. 화장장 연락처와 장례식장 연락처도 함께 저장해 두시고요. 이 작은 준비 하나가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큰 혼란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꼭 부모님과 조용히 앉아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어머니, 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지만 언젠가는 우리 모두 떠나야 할 날이 오잖아요. 그때를 위해 미리 준비해 두면 저희도 덜 당황하고 부모님 뜻대로 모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하시면 부모님도 마음을 여시고 이야기를 나눠주실 겁니다. 처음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이 대화가 나중에 가족 모두에게 큰 평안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 당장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전하는 겁니다. 나중에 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 오늘 저녁 식사 후에 짧게라도 말씀드려 보세요. 그 한마디가 언젠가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하게 지켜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례 이후 필요한 행정 절차와 상속 준비 방법까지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망신고는 어떻게 하는지, 보험금은 어떻게 청구하는지, 상속 재산은 어떻게 정리하는지 실수 없이 끝까지 마무리하는 방법을 완전히 정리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이미 훌륭한 준비를 시작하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주제를 외면하고 미루지만 여러분은 달랐습니다.
이 용기와 지혜가 여러분과 가족의 미래를 지켜줄 겁니다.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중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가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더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언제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